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한창 캐디 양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 내일 어, 태풍이 북상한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근심 걱정이 많으실 텐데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폭우가 와가지고 오전에는 다 캔슬이 났거든요. 지금 한 세 시 반쯤 됐는데 지금은 날씨가 말짱한데 세 시부터 또 비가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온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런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수빈이는 너무 행복합니다. 삼십사 년 만에 경남은행 연수원에 또 연수원장님도 뵙고 말씀도 나누고 또 우리 후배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서 좋고, 그리고 또 삼십육 년 만에 마산여상 제 모-, 모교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 뵙고 인사드리고 음료수도 좀 한 잔 드리고 수박도 또 우리 선생님들한테 나눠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마침 감사가 와가지고, 어, 조그만 것도 받을 수 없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어, 돌아왔거든요. 뒤에 갈 때는 꼭, 어, 맛있는 음료수 한 잔 제가 직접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힘이 나고, 아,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고등학교 삼 학년들 취업 준비하기 전에 십이월 달 되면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 도전하는 삶에 대해서 제가 후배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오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아, 그때, 그때 만날 때까지 우리 후배들 안녕. <laughs> 준비 잘해서 우리 후배들한테, 어, 제가 그동안 오십사 년 살아온, 어, 정말 값진 메시지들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어, 프로 캐디 교본, 어, 저자 선생님 박호남 선생님의 책을 가지고, 어, 캐디 양성에 대해서 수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첫 홀 티 그라운딩 도착해서부터, 어, 드라이브 샷 시 볼 확인하는 방법, 어, 여기까지, 어, 다섯 시까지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오늘은 짧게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홀 티 그라운드, 그라운드 도착. 첫 홀 티 그라운드는 약 오 내지 팔 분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빨리 도착하는 게 좋다. 첫 번째, 준비 운동 장려. 요즘 골프장 측에서는 하우스 캐디들을 통하여 첫 홀 티업 전에 고객들에게 준비 운동을 시키는 것이 시켜드리고 있다. 어, 왜냐면은 운동을 해야지 몸이, 어, 근육들이 이완이 돼서 샷을 잘 할 수 있거든요. 운동하지 않고 급하게 오셔가지고 갑자기 드라이브 샷을 하거나 아이언 샷을 했을 때 인대가 늘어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테이프, 테이핑을 둘러드리기도 하고 파스도 붙여드리기도 하고 스프레이도 뿌리고 그렇거든요. 주로 허리, 허리가 갑자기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갑자기 담이 걸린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준비 운동은 꼭 필요하답니다. <laughs> 사소하게 보여도 너무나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준비 운동을 꼭 부탁드릴게요. 고객님의 건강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죠? 준비 운동 장려 시 주의사항. 골프는 반복 운동이다. 라운딩 바로 전에 스윙에 방해가 되는 동작은 체조에 포함시켜서는 안 된다. 준비 운동은 목 돌리기, 발목 돌리기, 쪼그려 뛰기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해 달라고 그러네요. 체중 이동에 관련된 체조, 체조나 어깨를 이용한 운동, 허리 운동, 숨쉬기 운동이 좋다. 오너 뽑기. 앞팀의 티오프가 거의 끝나가면 오너 선정을 하시라는 말씀드리고 도와드린다. 오너가 선, 선정되면 먼저 준비하도록 유도한다. 특히 내기 골프를 하러 오신 고객들은 오너의 민감함으로 주의, 주의해야 한다. 다섯 번째, 드라이브 샷 시 볼 확인 방법. 티를 높게 꽂아 때린 샷은 볼이 높게 떠서 가게 된다. 이때 공중에서 강한 햇빛이나 눈을 깜빡거림으로 인해 보통 골퍼들이나 캐디들은 순간적으로 볼이 안 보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볼이 떠서 간 하늘 방향의 연장선상의 아래에 있는 쪽의 나무나 잔디를 주시하면 볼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 만약 이것을 놓쳤다면 드라이브 샷을 한 볼은 강한 탄력 때문에 떨어져서 반드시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튀, 튀면서 구르게 되므로 튀거나 구를 때의 위치를 파악해 놓으면 된다. 오전에 폭우가 와서 그런지 어, 밖에 자연들이 너무 깨끗하게 느껴지네요. 두 번째, 한 명의 고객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 네 명의 볼을 확인해 두어야 하기 때문에 각각의 볼의 위치, 위치한 곳이나 건, 근처의 나무나 표시목, 오비 말, 말뚝선, 카트도로, 카트 벙커 등을 구분해서 볼이 떨어진 옆의 내용물을 기억하면 고객의 볼의 위치를 놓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수빈이는 고객님의 볼을 확인할 때 어떤 식으로 확인하냐면, 고객님이 볼을 쳤을 때 오른쪽으로 가느냐 왼쪽으로 가느냐, 그걸 먼저 보게 되고, 고객님 볼이 멀리 가느냐 짧게 가느냐 그 방향을 보, 보면서 볼을 확인한답니다. 어, 먼저 고객님이 티에 볼을 올려놨을 때 그때부터 눈을 떼어서는 안 되겠죠. 그죠? 캐디의 본분이 볼을 보는 것이 물론 고객님의 안전이 최우선이고, 두 번째는 캐디의 업무는 볼을 보는 것이고, 세 번째는 고객님이 라운딩을 하시는 동안 불편함이 없도록 어, 여러 가지를 챙겨드려야 되는 것이 캐디의 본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드라이버 샷은 탄성이 강해 잘 구르기 때문에 볼이 굴러서 멈추기 전까지는 절대 시선을 놓아서는 안 된다. 네 번째, 임팩트 직전부터 볼을 주시해야 한다. 다섯 번째, 햇빛이 강할 때는 양손으로 햇빛을 먹을, 막으면서 볼을 주시해야 한다. 어, 저희 골프장은 선글라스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가 없다면 빛 때문에 볼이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캐디의 필수품은 선글라스입니다. <laughs> 여섯 번째, 오비라인 근처로 간 볼은 특히 잘 관찰해야 한다. 일곱 번째, 숲속으로 들어간 볼이라고 해서 시선을 놓지 말고 끝까지 보고 있어야 한다. 숲속의 나무를 막고 페어웨이 가장자리로 볼이 튀어나 내려오거나 볼의 언덕을 막고 내려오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이다. 아, 요즘에 어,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여름인데 뱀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 근래에 들려오는 소문에 주변에 캐디님 두 분이 뱀에 물려서 돌아가셨다 그러거든요. 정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 누구나가 그런 일을 당할 수 있고 누구나가 그런 일을 닥, 닥칠 수 있거든요. 조심해서 정말 고객님의 라운딩도 중요하지만 캐디의 목숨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어, 일을 하는 것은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고, 또 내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도 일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제, 자제분의 자제분을 공부시키기 위해서도 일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 몸 하나는 내 것이 아니잖아요. 내 가족의 것이고 내 자식의 것이고 또 내 것이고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내 자신의 안전은 고객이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이 지켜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것은 제가 어제 아래 휴가를 내서 어, 제 신랑을 소개시켜줬던 꽃꽂이 선생님을 이렇게 만나 뵈려고 전화를 드렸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연세가 한 육십 되시는데 몇 년 전에 돌아가셨다 그래요. 그분은 결혼을 안 하셨거든요. 근데 맨날 분주하게 은행, 어, 그 경남은행 여직원들의 꽃꽂이를 돌봐주시는 분이었는데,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월화수목금토까지는 너무나 바쁘게 지내시는 분, 분이거든요. 학원에 경남은행 그 여직원들이 너무나 북적거리기 때문에 항상 바쁘게 그렇게 살아가셨던 분인데 어떤 지병이 계셨는지 일찍 돌아가셨다 그래요. 제가 제대로 인사도 한번 못 드리고 그랬는데 정말 너무 안타깝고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우리 선생님 삼가 어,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 그래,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은 이렇게 숨 쉴 수 있고 이렇게 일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돈을 벌 수 있고 또 제 딸이 건강함에 감사하고 제가 또 건강함에 감사하고 가족들이 건강함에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더 한번 절실하게 느낀 것 같아요. 정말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 집이 있다는 것, 가족이 있다는 것, 어, 그리고 사지, 사지가 멀쩡하다는 것, 이런 것들에게 너무 감사해야 된다. 실생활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어, 정말 절실하게 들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하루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볼을 볼 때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눈을 깜빡이지 말아야 한다. 겨울철에는 눈이 조금만 쌓이거나 서리가 내려도 굴러가는 볼을 관찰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색깔이 있는 칼라볼을 쓰시도록 권유하는 것이 좋다. 이때 고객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정중하게 부탁드려야 한다. 벙커에 들어갔던 볼도 다시 굴러서 밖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끝까지 주의해야 한다. 해저드에 빠진 볼이 있으면 반드시 빠진 위치를 기억해야 한다. 러프 지역에 들어간 볼도 러프에서도 볼이 구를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주시해야 한다. 상대 홀 지역으로 볼이 날아갈 시에는 있는 힘껏 큰 소리로 어느 위치에 볼 떨어진다고 외쳐야 한다. 다른 홀로 날아간 볼은 그 홀의 캐디하고 무전 연락이 될 시에는 볼 확인을 부탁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고객이 친 볼이 오비라인 주변에 떨어졌을 시에는 더욱 신경을 쓰고 관찰해야 한다. 캐디가 분명 오비가 났다고 해서 잠정구를 쳤는데 그 볼이 살아있을 시에는 모두 골프는 기분이 좋을 리가 없다. 만약 오비 가능성이 많다고 말씀드렸으나 오비 선언을 한 볼이 살아있을 시에는 정중하게 사과드려 고객의 기분을 풀어드려야 한다.
오비 라인을 약간만 벗어나거나 오비의 유무를 하기, 확신하기 어려울 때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잠정구를 부탁드려야 한다. 고객의 볼을 찾으러 갈 때는 이미 고객마다의 볼의 종류와 번호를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 볼 두 개가 근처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고객마다의 볼을 숙지해야 하고 있어야 세컨 샷의 채를 미리 생각하고 전달해야 하기 때문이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의 볼을 확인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시합 때는 항상 그 볼이 살아있을 것이라고 장담을 하더라도 어, 일 퍼센트의 가능성 때문에 잠정구를 꼭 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또 그렇게 해야 경기 진행이 되고 시합일 경우에는 다시 그 자리로 돌아와 가지고 쳐야 되기 때문에 정말 주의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 골프장에서 시합이 있었었는데 그때 어, 연륜이 많은 캐디였는데도 그 엄청난 집중력, 신경을 너무 써가지고 코피가 막 나는 경우를 봤거든요. 그만큼 이 직업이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고 정말 스트레스가 없는 듯 하면서도 스트레스가 많은 것이 캐디 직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전국에 열심히 묵묵히 일하고 있는 우리 캐디들을 위해서 어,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건강하시고 올 여름도 무더위 잘 더위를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이상 한창 캐디 양성학교 학교장 문수빈이었습니다. 안녕.